아무리 참으려 해도 상대의 무례함과 어리석음을 마주하면 가슴 속에서부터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이때 쇼펜하우어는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진심이 아닌 가짜의 예의를 쓰라고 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의는 마치 가짜 동전과 같다. 가짜 동전을 아끼느라 적을 만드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들에게 보여주는 미소, 고개 끄덕임, 정중한 말투. 이것을 진심이라고 헷갈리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저 거친 기계가 고장나지 않게 바르는 윤활유이자 구걸하는 사람을 쫓아내기 위해 던져주는 가짜 동전일 뿐입니다. 상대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때 이렇게 말하십시오. 아, 선생님 말씀이 정말 일리가 있네요. 가짜 동전 하나 던져주는 게 쓸데없는 전쟁에서 빠져나오는 길입니다.